안녕하세요. 미라클 코인입니다. 오늘은 메타디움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타디움 코인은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에서 상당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이에 따라서 많은 분들의 관심이 몰릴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메타디움 코인의 경우에는 블록체인 기술로 사용자의 신원을 검수해주는 프로토콜입니다. 특정 사이트의 유저는 메타디움을 통하여 아이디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아이디는 메타디움에서 지원하는 여러 다양한 플랫폼에서 신원 인증을 통해 이용할 수 있는 하나의 아이디 같은 것이 되는 구조이죠. 쉽게 말해서 카카오톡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카카오택시나 카카오 관련 플랫폼들을 전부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타디움 코인은 이더리움 REC20 토큰에 해당되는 코인이기도 한데요. 메타디움과 유사한 가상화폐로는 12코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메타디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타디움 코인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꽤나 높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의 고가 57원을 달성하기도 하는 모습이기도 하네요. 특히나 메타디움 코인의 경우에는 최근 한 차례 급등을 보였던 적이 있는 코인이기도 한데요. 상당한 급등 이후에 조정세를 거친 후 7일선을 지지선 삼아 오늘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추세를 탔다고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21선을 기준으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역시나 오늘의 메타디움 관련 호재는 없다는 것인데요. 거래량도 많이 없는 만큼 세력의 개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번 차트는 작년과 올해의 메타디움 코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인데요. 확실히 최근에 보여준 상승으로 인해서 고개를 들어 올린 모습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의 ETF 승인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수혜를 받다고는 하지만 내년부터 금리 하락의 효과까지 봐준다면 다시 상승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추가적으로 코인마켓캡에서 확인해 보았을 때 메타디움 코인의 시가총액은 920억 원 정도 수준이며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는 321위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세력의 개입이 매우 쉬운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만큼 투자를 하시는 데에 있어서 참고하고 보면 되겠습니다. 메타디움 코인의 전망은 메타디움 프로젝트 자체는 매우 괜찮은 발상이지만 그에 맞는 플랫폼을 얼마나 확보하고 제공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메타디움 코인의 경우 블록체인의 탑재로 인해서 개인 아이디의 수정이나 변경이 불가능한데요. 이런 불변의 법칙이 적용된 블록체인 기술로 아이디를 형성한다면 해킹 등과 같은 부분을 막을 수 있다는 효과가 기대되기도 합니다. 이런 메타디움이 인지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코인의 가격도 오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 많은 종목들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문자 혹은 하단 더보기란 누르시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